자, 출발합니다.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아시다시피 어, 몸풀기는 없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아, 얼마나 좋아. 아, 이렇게 애들이 없어야지. 어? 아니, 분위기 좋잖아. 어? 이거 봐봐요. 어? 머스타드에 간장 커플. 아, 이 느낌 얼마나 좋아. 어? 어? 아, 야, 어. 우리 검정색. 혹시 아저씨가 너한테 실수한 거 없지? 어, 어, 어. 아니, 싸우면 질 것 같아서 미리 얘기하는 거야. 혹시 실수하더라도 애교로 봐줘? <laughs> 자, 우리 출발합니다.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그럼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우리 몸풀기는 당연히 없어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즐거운 연휴 함께 하시고요. 자, 그럼 한번 한번 더 시작을 해야 되니까 우리 처음 시작은 우리 이쪽에 우리 가죽 자켓 언니랑 우리 아가씨 세 분 만나서 반가워요. 아, 여기를 그냥 튀기려고 했는데, 아, 어, 여기 문 옆에 우리 하얀색 크롭티 아가씨 죄송한데 배에 힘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전혀 그렇게 안 생겼는데, 야, 어, 희한하게 거기 언덕이 있네. 어, 깜짝 놀랐네. 어? 어, 옆에 남자친구 아니에요? 아니, 총각이 그럼 좀 가려줬었어야지. 어, 야, 니 건 너만 봐야지. 남한테 보여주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어? 자, 여기도 우리 커플들 계시고. 웬 아가씨들 두 분이 올라오시지 여기서 발차기를 하고 계시지? 어? 어디 축구 선수들인가? 아니, 커플들 데이트하는데 희한하게 지들끼리 발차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네. 어? 자, 우리 넘어가고. 어, 우리 민트색. 어, 이제 우리 그만 만나자. 야, 아, 야, 형이 아무리 여자를 소개시켜줘도 너 제대로 하지도 못하잖아. 어? 아, 이제 그, 아, 얜 또 누구야? 어, 깜짝이야. <laughs> 아니, 거기 나오실 거면 저한테 얘기를 하셨어야죠. 깜짝 놀랐잖아요. 아, 아, 나 이 큰일 났네. 어, 저기 죄송한데 여기 회색 티셔츠 입으신 분 혼자 탑승하신 거예요? 아, 혼자 오셨어요? 혹시 월미도에? 아, 아줌마 아니면 아가씨? 아가씨? 아, 아가씨 결혼 아직 안 해. 남자친구 없고? 없어? 있어요? 없어요? 아, 잘 됐네요. 그 옆에 그 옆에 총각 보여요? 어, 걔 맨날 혼자 오거든요. 어떻게 얘랑 같이 친하게 좀 지내시면 안 될까요? <laughs> 혹시 언니 나이가 많으세요? 나이가 손가락으로 몇 살?
여섯? 스물여섯? 그게 나이 많은 거예요. 아, 이 언니가. <laughs> 아, 난 나이 안 많다고 하길래 나 이십 대 초반인 줄 알았잖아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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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미쳤나봐. 만난 지 일 초도 안 됐는데. 야, 아가씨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형이 방금 전에 안 멈췄으면 야, 너 전자발찌 찰 뻔했어. 지금 알지? 야, 너 형한테 고마워해야 돼. 어? 자, 우리 반대쪽 넘어갑니다. 자, 우리 여기는 야, 어, 어, 검정색. 어, 그러지 마. 야, 어, 야, 너 왜 핑크색 언니를 죽여버릴라 그래? 야, 이거 니네 둘이 하고 사람을 잡아주는 게 아니야. 어우, 이게 무슨 사람을 잡아주는 게 프로레슬링이지 이게. 어? 야, 우리 검정색 이 정도면 챔피언인데. 어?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도, 예, 저기 핑크 언니 그냥 놔주세요. 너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야. 네가 걔를 어떻게 끌어당기게. 얘 어차피 끌어당겨도 또 떨어지는데. 야, 방금 깨지는 소리 났어. 깨지는 소리. 괜찮아요? 어, 빨리 올라와. 어, 야, 살살 뛰어. 어, 깜짝 놀랬잖아. 어. <laughs> 야, 네가 왜 떨어졌는 줄 알아? 핑크색이 집어 던졌어. 와, 대박. 와, 저 쓰레기. 와. <laughs> 아니, 어떻게 동생을 그렇게 집어 던져요, 언니. 깜짝 놀랬잖아요. 네, 그렇게 집어 던지면 안 돼요. 어, 깜짝이야. 어? 자, 꼭들 잡으세요. 우리 좀 더 세게 가요. 자, 이렇게 한 번 한 번 만나드리고 대화도 좀 많이 하고 이러면 좋은데, 아시다시피 저에겐 그런 시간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빨리빨리 여기 계신 분들 소화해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자, 대신 이렇게 어, 전부 다 다 같이 조금이라도 더 튀겨드려야 되니까. 자, 힘들내세요. 우리 이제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어디 보자. 그럼 또 한 번 한 번 만나드려야 되니까 우리 이쪽에 우리 정자켓 언니랑 우리 아니 저기 정자켓 언니, 어, 정자켓, 어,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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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어, 깜짝이야. 어, 이렇게 이쁜 언니가 무슨 그림이나, 어, 깜짝 놀랬잖아요, 언니. 어, 놀래라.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야, 나 이 머스타드랑 간장 이 총각 불쌍해 죽겠네. 아니, 저 오른쪽에는 저 건강한 애들 두 명 있고 이쪽에는 무서운 누나들 세 명 있고. 야, 너 어떻게 데이트하냐? 어, 빨리, 아, 야, 여, 우리 간장. 그거 빨리 여자친구 좀 챙겨봐요. 지금 말고는 기회가 없어. 어, 이 총각. 그 아까 하던 거 빨리 잡아, 여자친구 잡아. 아, 좀 빨리 좀 잡아봐요. 지금 옆에 언니들 지금 말뚝박기 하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지금. 어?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들도 이렇게 만나드리고, 거기 우리 하얀색 총각. 아, 나 이 식탁보 얘 또 나왔네. 야, 너 아저씨가 부르면 좀 나와. 아, 나 너 아직 안 불렀어. 야, 이따가 나와야지. 이따가. 나도 모르겠다 이제. 뭐 아가씨들 둘이서 알아서 해결하겠지. 어? <laughs> 이제부터 떨어지는 언니들은 다 우리 민트색한테 다 보내버릴 거야 내가 아주 그냥. 어? 이리 와봐요. 이리. 그렇지. 야, 우리 민트색. 야, 잠깐만 기다려. 여기 가죽 언니도 보내고, 야, 저 하얀 바지도 보내고, 야, 이 남자도 보내줄게 내가 그냥 다. 어? <laughs> 자, 우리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만나드리고. 야, 여기 또 이 바쁜 와중에 여기 두 분 데이트하고 계시네. 아, 야, 요 검정색이 다 가려갖고 니네가 데이트하는 게 안 보인다. 야, 너 좀 앉아봐. 뒤에 사람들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너 때문에. 아, 이게 무슨 민폐야 이게. 어? 자, 우리 여기서 정리할 시간 삼십 초만 빠르게 드릴게요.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물리고 삼십 초 쉬었다가, 자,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하자고요. 자, 손에 나는 땀도 좀 빨리 닦으세요. 한 두 차만 빨리 가면 되겠는데. 자, 꼭들 잡으세요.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해. 아, 우리 민트색 아무리 봐도 그 옆에 스물여섯 살 아가씨가 너의 운명인 것 같아. 어, 그윽하게 눈빛 한번 쏴줘 빨리. 어? <laughs> 아니, 머리를 어디 황비홍 머리를 하고 왔어. 아니, 저 머리 뭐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어, 저기 머리까지 갔다가 바리깡으로 멈췄나? 어? 참 머리 스타일 희한해. 어? <laughs> 자, 이제 우리 마무리 정리하러 갑니다. 우리 마지막 라스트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우리 다음에 어 진짜 사람 없을 때 꼭 한번 만나요. 아, 진짜 이렇게 태워주는 거 너무 죄송스러운데 또 기다리는 사람들도 빨리빨리 태워야 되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만 이해 좀 해주세요. 너무 죄송합니다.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어? 우리 하얀색 언니 제가 배에 힘 줘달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야, 남친 좀 가리라고 네가 좀. 아, 나 진짜. 아니, 저거 나 보기 싫어. 아니, 네 건데. 아, 아, 나 이러면 식탁권이 이제 그만 나오라니까 그냥. 어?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이쪽에 우리 언니들. 오, 요, 요 우리 청바지 언니. 요, 이거 남자분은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여자분이 이렇게 매달리면 이건 부부 사이인데. 어? <laughs> 어, 실례지만 거기 부부 사이. 그죠? 그래, 어쩐지. 야, 그래. 아니, 남자분이 이렇게 관심이 없을 수가 없지. 부부 사이 아니고서야. 자, 우리 마지막. 오, 민트색. 너 그 자세는 뭐야? 어, 그 옆에 회색 언니를 잡아주겠다는 그 자세야? 야, 야, 너 그러지 마. 언니 부담스러워하겠다, 야. <laughs> 야, 너 뒤에 봐봐라. 야, 야, 저 봐봐. 여친 떨어지는데 저 발만 걸어놓고 있는 거 보이지? 이런 사람을 보고, 야, 이 쓰레기라는 거야, 쓰레기. 어? 너 나쁜 사람 그냥 여자친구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요. <laughs> 우리 아가씨 빨리 올라오세요. 아니 저기 총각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여친을 다리 한 짝밖에 사랑 안 하나 봐요. 아니 그 손 하나 충분히 다 할 수 있겠구만. 빨리 잡아봐요. 손으로 오른손. 그래, 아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요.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좀 진작 좀 해주지. 여자친구 얼마나 좋아해 그냥. 어? 저러면 힘들면 오빠 겨드랑이 냄새 맡을 수 있고 좋잖아. 어? 어, 어 저기요. 어, 둘이 그런 이상한 생산적인 자세는 안 됩니다. 어, 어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리 민지색 겁나 짜증나요. 어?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여기까지 자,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섯 분 만나러 왔어요. 아, 나 저 파란색 레깅스언니 이 언니를 괴롭혔었어야 되는데 분명히 바닥에 다리 안 닿는데, 아, 나 지금 봤네. 아까 진작 봤었어야 되는데요. <laughs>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요. 우리 여기서 마무리 정리하도록 할게요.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즐거운 하루 함께 하세요. 여기까지 운행해드릴게요.